Go!
어.
이거 빨리 내려가는 방법 없나?
대가리 꽂아야 돼 그냥. 그러면
근데 그거 너무 수직으로 꽂잖아 이거 지금.
수직으로 꽂아야 돼.
네, 그런 다음에 나중에 살짝 틀어서 해야 돼가지고.
오는 애 있나?
아, 지금은 안 보이는데.
이거 완전 프리 파밍인 것 같은데. 어, 하나 있는데? 아, 저 딴 데 간다, 딴 데 간다. 쟤 딴 데 간다.
딴 데 가나.
여, 어, 이쪽, 이쪽으로 간 것 같아.
여기네, 각하네, 각하. 네.
공장 쪽 먼저 털어야죠.
예.
주변 잘 봐봐. 아예 없으면 완전 프리 파밍이잖아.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없어, 아예 없어, 아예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밖에 없어.
다 먹고 풀템으로 만나자. 알겠지?
오케이.
자기장이, 자기장이 우리를 도와줘야 될 텐데.
그거 뭐야, 원피스에서 이 년 뒤에 만나는 거 있잖아.
오케이.
오가요, 오가요, 오가요.
그거 가자. 어.
이거, 이거, 이거.
다 없는데 차도 없어.
아, 차는 뭐, 어, 하면 나와.
더듬이 피면 나올 텐데.
샤봉디제도. 아, 맞아. 그래. 하수들이 역시 잘 아는구만.
자본기제.
야,
참.
샤봉디제도 가자.
어,
아, 여기 안전구역 아니네. 개꿀.
까피, 까피.
그
보통 이런 경우가 있나? 안전구역, 아, 안전구역이란다. 공장 안에 총 한 자루도 없네.
근데 칠 점 일 채널이라는 게 그게 소프트웨어적으로 지원하는 그 가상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성능이 안 좋아.
리얼을 쓰면 되지요.
근데 리얼은 또 지원이 잘 안 돼. 가상은 또 지원이 잘 되는데 성능이 떠, 떨어지고.
칠 점 일 채널 근데 차이 모르겠네.
아니, 붕대가 없어. 아니, 저 뭐야, 가방이 없어.
막기라서 그래, 막기.
내게 리얼 칠 점 일 채널짜리 하나 쓰는데 이게 지원이 안 돼요. 특히 방송할 땐 쓸지도 못해. 제일 문제야.
쓸모.
저 아스로, 아스로 에이오십 쓰는데.
쓸모가 없어. 내 거는 저기 아수스 거. 이게 이름 뭐지? 무슨 붉은 매 그려져 있는 건데 이름 생각 안 나네.
삼십팔만 구천 원짜리.
어, 렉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장전 바로 되는데? 그지?
네, 렉 하나도 없어 지금.
어, 뭐 템이 막 바로 주워져.
완전 쾌적해.
뭐지?
중국인 없으니까 행복합니다.
역시, no Chinese.
예. Remember, no Chinese. 완전 좋구만. 완전 쾌적한데? 국산 게임 같아. 국산 게임이지 하긴.
어, 크고 아름다운 거.
어.
템 좀 엔간한 거 다 먹어봐, 알았지?
아,
나 이거 분배 좀, 분배 좀 받읍시다.
크고 아름다운 거 먹었어요. 굵고,
석궁만 열다섯 배.
굵고 아주 크고.
소총만 먹으면 되겠다.
아, 근데 백터 하나 지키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팩터 진짜 지금 먹어둔 두 번밖에 먹은 게 다요.
저기 밀배 가야 되나?
아, 나 이번에 연막탄만 다섯 개나.
좋네. 각자 저희 엉덩이에 프라이팬 하나씩 달고 와, 알았지?
오케이.
응, 오케이.
궁뎅이 보호용.
음. Extend magazine.
소총이 없네.
아, 진짜. 탄이 없어, 탄이. 가방도 일 렙이고, 아,
아, 소총을 못 찾았어.
파츠는 다 얻었는데 소총이 없네.
총이 없다.
핑이 딱 오십 정도 되면 게임이 진짜 할만한데. 십이 게이지. 아, 나 다리 없는 거밖에 없네. 그냥 이 렙 좀, 그냥 이 렙 좀, 오케이. 좋았어. 에이케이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샷건이랑 석궁이 단데?
아, 나도 샷건 한 자루밖에 없었어. 생각보다
샷건 제가 쏜 거.
오케이.
탈 없습니다.
어? 자리 좋은데?
왜? 어우, 완전 좋다.
여기 떨어졌어? 여기 떨어졌어?
아니, 안전지역.
네, 여기, 여기 떨어진 건 아닌데
아, 오케이.
여기 다 털면 되겠다.
다 먹자, 다 먹자.
다 먹어.
서버 좀, 좀 바꿔주면 되네. 서버만 쾌적해도 진짜 솔직히 그냥 테트리스 같은 거에도 서버만 좋으면 재밌어.
<laughs>
서버가 후져서 그래, 이게 서버가 후져서.
그 공장 다 털었는데?
공장 다 털었다고?
파밍하시고 계시네. 그 움프 한 자루밖에 없을 텐데.
알았어. 테트리스 뭐 이런 거, 핑퐁 같은 거에도 핑만 좋으면 재밌어. 핑만 좋으면. 아까 제이슨 마스크 먹었다.
<laughs>
살인마, 연쇄살인마 제이슨 마스크.
여기 샷건하고 움프.
음.
아, 이거 석궁에다가 배율 달아야 돼?
여기 이렙, 이렙 뚜껑.
석궁에 사, 석궁에 사 배율은 달아야 돼 진짜. 쓰려면은 장거리에서밖에 못 쓰니까.
이 배율, 사 배율 둘 다 있는데 중요한 건 라이플이 없어가지고
야, 이거 아주 오붓한 시간이구만.
행복하구만.
그만. 사별 남는 사람 있어?
저 하나 있는데 이따 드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에이알 붙이는 거 있어요? 에이알 붙이는 거? 소염기나 이런 거.
저 소음기.
소음기? 남어? 남어? 남으면 얘기해야지, 남으면.
아, 남으면
달라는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아, 에이케이, 에이케이 있어.
어차피
아, 에이케이 필요해? 에이케이 있는데, 여기. 찍어줄게. 잠깐만.
어디 어디
여기. 노랭이, 노랭이. 노랭이 미니, 미니맵.
이번 판 석공 간다.
하지마! 내가 해본 결과, 폐기야, 폐기.
아, 폐기물임?
총 쏴야 될 것 같은데.
트롤, troller들이 쓰는 거, 진짜. 아니, 아니야. 진짜 아닌 것 같아. 잘못 만들었어. 설계가 잘못됐어.
오, 장전 모션도 바뀌었는데?
장전모션 몇 개 추가했다 했잖아.
나 버리고. 아,
분식집도 한번 해야겠네.
롤이요?
새로운 그거 나왔잖아. 새로운 영웅 나왔더라고.
아, 새 캐릭터 뭐 이상한 거 나왔던데.
그 이상한 그 커플, 커플지옥 캐릭터.
초, 초갈처럼, 초갈처럼 나왔던데.
눈 초갈이야.
역시 선, 선구주자 히오스.
그거는 저긴데.
역시 대단합니다.
다 먹었나? 음.
선구 진짜 히었어.
롤은 이제 두 마리 만드는 거 쓰는데 히오스는 대체 몇 년 전부터 나온 거야?
아, 배낭 삼 렙 먹고 싶다. 아씨.
야, 근데 마을은 다 판 거 같은데 왜 템이 없냐?
없어.
나도.
총이 없어, 총이 마을에.
그러니까 총이 없어 이거. 파츠는 존나 많아서 총이 없어.
그래, 다른 말
심각한데?
스카 하나, 엠포 하나 구해야겠네, 그럼. 다음 위치 어디로 갈까? 저기 털렸겠지, 저기, 저기 뭐야. 채굴장?
채굴장은 털린 것 같은데. 아까 떨어진 애들이 보였어.
살 나쁘지 않을 텐데. 먹었구나, 여기.
어? 소음기. 소음기 두 개임. 하나 하나 먹으실 분?
에이알?
오케이, 오케이.
에이알 있어야 소음기를 먹지 씨.
헬멧 이 렙 다 껴, 끼고 있지?
네.
아, 머리는 이랩이요. 오토바이?
바이.
그걸 탈려면 한 명을 죽이는 수밖에 없어.
그렇지. 라이플 없는 사람 죽이라 했어.
아, 아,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laughs>
저었으면 죽어야지, 전쟁 가는데.
아, 뛰어갈게, 뛰어갈게. 그냥 가, 그러면.
아깝다. 햄버거 수 있었는데.
보정, 보정기 나왔다.
먹을 거 없는데.
나 보조기 주실 나 이거 엠 십육 써야 돼.
오케이.
소음기 줘, 소음기.
이따 모여, 모여서 합시다.
알았어.
아, 곳곳에 삼십 밀리미터, 아니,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은 떨궈져 있으면서.
마지막 이 집 턴 건가? 안 털었구만. 야, 거의 이거 저기 뭐 어디 미국 평야에 그 뭐야 메뚜기 떼 지나간 것 같은데? 다 먹고 다녀가지고.
아, 근데 이거 너무한데?
템이 없어.
빨리빨리.
소총 한 자루 진짜 안 주네.
아, 사배율이다.
사배 있었어요, 거기?
사배율 하나 쓸래? 필요한 사람?
아니, 아니.
안 씀?
요거 드림, 요거. 소음기.
하, 석궁에다 사배율 달아, 달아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저 개손해 아니?
하고 내려간다. 소음기. 응.
아니, 방어구는 풀 세팅인데
이배율 조준기 필요한 사람 없지?
네.
네.
음, 이거 버리고. 붕대는? 붕대 필요 없음?
너, 너, 너.
음, 네. 많아요, 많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버리고. 칠 밀리미터.
에이케이 총알 필요한 사람 여기다 떨궜어요, 바닥에.
응? 에이케이? 알았어.
총알 떨궜어, 바닥에.
아이씨 뭐야, 꽉 찼어.
응? 타줄 텐데?
아니 이게 아니라 나머지 먹어줘. 응.
나머지 뭐야?
아니 근데 다시 찾아야지.
아시아가 나가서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걸로, 이걸로 타고 가면서.
뛰어가자고?
안전지역 바로 앞이니까 나가고, 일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궁차 뛰어오라 그래. 가자.
갑시다.
도로로 갈게, 안전하게. 아, 안전하게 도로로 갈게.
소, 소총이 없으니까 슬프다.
응.
<laughs> 소총진. 수없지, 수없지.
소총 없는 찐따는 걸어갑니다.
아, 내 에이케이에 있다고 했잖아. 내가 노란색 찍은데. 무궁차.
안 먹었어, 이거.
내 에이케이야 근데. 어? 나이스.
아, 이거 하얀색이라서 잘 안 보였어. 와.
좋은데 하얀색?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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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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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왜 안 터지냐?
노란색 갔다 와야겠다.
맞아.
어, 이거 바퀴가.
오토바이 안 터져.
진짜? 해볼래.
오토바이 다 바퀴 안 터져.
야, 오토바이 바퀴 안 터져. 헐, 대박.
어, 이거 맞는 바퀴인데, 이거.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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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버그?
네, 버그, 버그.
어, 뭐야?
양철
버그라고 미리, 미리 써줬어.
오토바이 버그를 안 터져?
미리, 미리 써줬어요, 버그라고.
아, 버, 버그래. 버그. 아, 나중에 터진대.
네.
알았어.
나중에 패치한다고.
그러면 지금 소음기, 엔티 소음기 있어?
네, 저 소음기 있어.
만식이.
저는 보정기.
보정기?
네, 엠십육이라서 소음기 끼면 다
아까 이렇게,
소음기에서 아주 암살하고 갔네. 샀어, 엠케이? 아니, 에이케이?
뒤지고 있어요.
잘 봐봐, 거기.
아니, 그, 딴 데 가서 찾자.
여, 여기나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 있어.
누가, 누가 탄은 다 먹었던데.
<laughs> 아, 딴 데 가서 먹자. 야, 그거 파츠, 파츠 낭비잖아. 빨리 내려와, 그냥.
아이, 탄만 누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준 것 같던데.
하여튼, 욕, 욕심은 많아가지고, 어휴.
나오겠지, 뭐.
뭔 욕심 많아. 초총이 없어서 그러는데.
여기 해안가만 여기 가지, 뭐, 여기, 여기. 어?
해안가 말?
응. 왜 흔들거려? 미끄러진다, 그러다.
이거 내가 하는 운전 방식 그대로 따라하네.
뭐요? 제가 원래 이렇게 한 건데.
들글들거리는 거.
봐봐봐. 뚫려있는지.
어, 잠깐만.
어어어. 아, 왜 이래?
댐집니다, 댐집니다, 댐집니다.
아,
아, 댐 집었잖아. 아, 진짜 엔티.
진짜 운전, 아이.
아니, 굳이 그 철문을 깰 필요가 뭐가 있어. 템파밍 하자.
그리고 차를 굳이 이렇게 꼬라 박아놔야 되나?
음. 어, 프리하다, 프리하다.
대단한데? 몇 번 뒤집는 거야, 대체?
진짜, 진짜 차를 안 뒤집으면 뭐 게임을 못하나?
나도 놀랍다, 지금.
여기 이렙 배낭 하나 있어.
스스로, 스스로
필요한 사람 먹고.
네.
놀랍습니다, 지금.
아, 피 좀 이상하게 달았네. 아, 진짜.
아, 이거 먹기도 애매하고.
야, 이거 딱 애답에 한 방 날 피잖아, 지금 이거.
야,
아, 진짜.
먹, 먹기 애매하고, 이거, 이씨.
먹기는 애매하고.
아,
그냥 안 먹자. 뭐, 먹지 말자.
이가 또, 이거, 누구냐, 이거?
아까운데.
누가 자꾸 저렇게 뒤집는 거야? 모르겠네.
저, 뒤집은 녀석인데?
어반? 어반이 뭐지? 아, 뭐야. 디지털 군복이잖아! 뭐, 어반이, 어반이 무슨 뜻이야, 근데?
어반은 도시 아닙니까?
어반?
얼반은 도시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케이 총알 필요한 사람.
필요 없어. 다 꺼져.
남으면 나 줘. 어딨어? 거기?
보정기 필요한 사람.
보정 필요 없음. 나 소음기 있어.
아, 딱 여기서 엠 사일육을 만나네.
레드 존.
풀 파츠 됐어.
여기 안 털었잖아.
그러니까 그거 빨리 가자니까 거기서 괜히 시간 끌어갖고 snowballing 굴려갖고 또 차까지 뒤집게
미안해.
여기 이렇게 총알.
만들고.
아니, 지가 뒤집어놓고.
에이, 싸우기만 하면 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탄이 꽉
실패다.
아, 그냥 철창에다 꼬라박아서 뒤집어놓고
차불었어? 아니, 칸이
차 찾아오겠습니다.
나머지 버려야겠다.
또 뛰어야 되잖아. <laughs> 그러고 보니.
다 못 쓰겠다, 탄 어차피. 야, 이거 저 터진다, 조심해.
음, 안 좋아.
버기 발견, 버기 발견.
에이, 버리 버려. 바퀴 안 터트려놔.
오케이.
아니, 버기로, 버기로 저 차 박아서 세우든지.
잘못하면 터지잖아.
그렇게 하지.
저 폭격 맞아 한 반에 죽는다 그랬나?
기절, 기절.
어, 어, 듀오, 듀오나 스쿼드는 기절 하에 주고, 솔로는 그냥 한 방.
기절.
아, 그래도 계속 근처에서, 근처로 좁혀지네. 다행이다.
논두렁에서 싸움, 싸움 나겠는데?
우리, 우리가 다 씹어먹을 거야. 우리 지금 소고기 두 개 있어.
저격수 좀 소음기 필요한 사람. 저격수 없나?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어, 나 사 배 두 개 있다. 사 배 필요하신 분?
사별 필요한 사람?
없어, 필요 없어.
이렇게
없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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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대.
어, 이쪽은 좁아질 것 같아요.
어?
나도 사별 하나 더.
Airdrop 저쪽이다. 방? 엔티 오른쪽 방? 나 왼쪽 방.
저 이거 에이알 보정기 버릴게요.
오케이.
안 쓸 거라고.
송이, 송이 나왔어?
소음기 있어서?
보정기 있어서 그래.
아, 보정기 놔줘, 그러면.
나 뭐 필요하지 근데?
와, 여기.
필요한 거 없는데 이제? 진통제? 진통제 에너지 세 개 있다.
사이가에다 보정기 달아야지.
하지마 그런 거 바보야. 어? 보정기 어디다 버렸어? 나도 사이가에 달래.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알았어.
이런,
짜잔.
난 못 먹, 난 못 먹게. 바보야로 선제 공격하고.
아, 퀵, 퀵, 퀵드로우 저기 탄창 있는 사람 뭐 그런 거.
필요는 없어요.
알았어.
더러워서 있어도 못 주겠다.
아, 여기, 여기, 여기 안면, 안면 보호구 있다 여기. 내, 내 위치. 내 위치 안면 보호구. 노랭이.
안면보호 저거 효과 있는 건가?
있겠지.
없어.
발, 방탄 마스크인데.
장식, 장식. 이거 방독면이랑 똑같아. 무효과, 겉멋,
없다고 효과가?
겉멋, 겉멋.
확실해?
확실.
필요한 건 아닌데.
아, 그럼 추가를 왜 해, 그러면?
방독면처럼 덤모아
에바잖아.
이게 저렇게 생긴 방탄가면 있지 않나? 실제로.
티 있어 있어. 그 짱깨 짱깨놈들 저런 거 쓰던데.
근데 프라이팬 이런 거 해놓은 거 보면은 뭔가 효과를 생기게 할 텐데.
짱깨놈들 왜?
그렇지, 후라이팬 되는데 저 방탄 마스크 안 되면 이상한 거 아니야?
근데 프라이팬 그거 도탄.
그 빵댕이 도탄해주고 얼마나 좋아.
오조오력 삼십 발만.
빵댕이? 어, 나 엠포로 갈아야겠다. 아! 나 칠 밀리미터 필요 없는데, 그러면? 아씨. 엠포 쓸까 아니면 에이케이 쓸까, 그냥. 아.
보정기 있으면 에이케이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어디?
오케이, 오케이.
안 들리는데?
아 들렸어 방금. 살짝 들렸어.
나 오조오력 삼십 발만.
나 없어. 나, 나 줄 게 없어.
우롱 빨리, 우롱 많잖아. 빨리 줘.
뭔 소리야? 나 탄 없어.
아까 뭐 탄, 탄은 엄청 많은데 어디 갔어?
<laughs> 따라한다, 따라한다.
탄 많은데 한 적 없는데 뭔 소리야? 엠사십육 다 줘도 풀 파츠라 했더니만 헛소리 하고 있네.
아, 에헤.
탄 두 개밖에 못 줬는데 뭔 소리야?
아, 저 바퀴 터트려버려야겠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버기 한 개 터트리면 못까지?
네.
비틀거려, 비틀거려.
총소리.
오케이, 오케이.
총소리 어디지? 우리 거 아니잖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애니, 애니 쪽, 쪽에서 들린 것 같은데?
어? 아니다. 여기 애니 육십, 칠십.
육십, 육십, 칠십?
육십, 칠십? 알았어.
내가 찍어줄게.
아닌데? 아닌가?
야, 집 따로 떨어지면 어떡해. 야, 내가, 내가 엔티 쪽으로 할게. 저기, 우롱차가 많지.
저 공장, 공장인 것 같은데?
어?
녹색 핑. 어, 어, 불, 불 꺼졌다, 불 꺼졌다. 공장, 공장.
맞지, 공장이지.
찍어, 핑 찍어, 어디?
핑 찍었어. 녹색 핑, 녹색 핑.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엔티 쪽으로 할게. 우롱차 거기서 나와, 바보야.
왜?
왼쪽 방 가, 빨리 왼쪽 방.
안전공은 바로 앞인데 어떻게 그냥 돌아가서 왼쪽 집 먹을래요?
왼쪽이 지금 산맥이지? 산맥 먹어놓자. 어때? 여기?
오케이.
오케이.
녹색 핑, 저, 파란 핑.
여기 녹색이랑 파란 쪽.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어.
산맥, 이제, 일단 언덕부터 먼저 올라간 다음에 내려가자.
저 N방향, N방향 산에, 아니, 십오에서 삼십 도 방향 산에도 소리 나는데?
왼방? 어, 거기 싸우다.
그럼 뒤에서 덮치면 되지. 고고. 뭐지, 방금 대갈통 아니었나? 어, 뭐야. 송이 낀 사람 먼저 그냥 막 쏘고 보정기가 엄호해줘.
오케이.
오케이.
잡아서 탄을 보급해야 된다.
오케이. 우롱차 이제 내려간다 슬슬. 왼쪽 조심해, 왼쪽. 삼 명 미리 올라갈 수도 있어. 예. 갈까?
네, 내려갑시다 이제.
오케이, 엔티 쪽으로 붙고 있어 내가. 앞에 공장 조심. 아직 안전구역 박이야. 큰 나무다.
어, 왜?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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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한다, 이동한다. N에서 십오, 능선, 능선, 능선 둘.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선.
쟤는 엔이로 이동, 삼십 초, 삼십 초.
창고에서 나왔어. 창고에 없다 그러면.
네, 저기 능선 위에 있어. N 방향.
알았어. N 방향.
그거 집으로 들어갔나? 집으로 들어갔나?
애니에 다시, 애니에 다시아 있네.
집으로 들어갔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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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뒤에 됐다, 나무 뒤. N에서 십오, 나무.
N에서 십오 알았어.
N에서 십오, 나무 사이. 능선 위에 있는 거야, 능선 위에 있는 거. 어, 오른쪽으로 빼꼼한다. 저 따줘, 저거.
나 안 보이는.
엔 십오야? 엔 십오? 안 보이는데?
나도 안 보여.
어, N에 십오. 아, 이쪽에서 안 보이는 거야. 왼쪽으로 이동해야 돼, 이거. 이쪽, 이쪽, 내 자리에서 봐야 돼.
이쪽 갈까? 어, 왜 엎드렸어.
여기 위에 두 명 있어, 두 명.
알았어.
잠깐만, 자기장, 자기장 살짝 조심.
자기장 타고 왼쪽 돌자.
아, 나 쏜다, 나 쏜다, 나 쏜다, 나 쏜다.
언덕에 붙어, 언덕에 붙어.
N에 십오.
오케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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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한 대 깠어.
오케이.
아, 이것들이 씨, 아프게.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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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쪽 붙어, 집 쪽 붙어. 바로 앞 언덕. 앞에 언덕 있었어.
네, 또 까야겠다.
뭐야.
오른쪽에 쏜다.
응, 양쪽 다 쏘네.
왼쪽으로 와, 우동차.
야, 나 오른쪽으로 도는 중.
엄청 많이 살았다.
빠진 것 같은데, 얘네?
앞쪽으로 빠진 것 같아, 앞쪽으로.
어, 얘 빠져.
앞에 싸운다, 저기.
응. 이동하자, 이동하자.
이동하자, 이동하자.
크게, 크게 돌면서.
앞쪽, 앞에, 앞에 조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을 텐데.
앞에 집은 아니겠지?
집에서 나올 수도 있어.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어디, 어디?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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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나무 뒤.
이?
뛰, 뛴다, 뛴다. 나무 뒤, 나무 뒤. 애니 나무 뒤. 도망가고 있어, 지금.
우리도 가긴 가야 돼.
애니, 바로 정면, 정면, 정면. 저 멀리. 이백, 이백 정도.
오른쪽도 봐야 되는데.
왼쪽 돌자, 왼쪽 돌자, 왼쪽 돌자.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다. 한 스쿼드. 낙오자인 것 같은데 마지막에 뛰고 있었어. 우리 바로 앞. 잠깐만.
진통제 빨게요.
오케이.
boosting하고 싶은데.
boosting하고 가자.
재밌게 싸우네.
아, 됐다, 됐다, 됐다. 애니, 애니.
있지, 있지, 있지. 애니, 애니.
예.
오케이.
바로 앞이야? 몇 미터?
애니 에스 삼십. 아, 발 앞에, 발 앞에, 우리 발 앞에, 우리 발 앞에, 내 발 앞에.
바로 앞에. 오케이, 죽여버려, 죽여버려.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살려, 살려줘.
아, 네. 나오지, 나오지.
바로 이 방향, 이 방향.
안 돼. 두 대. 세 대 맞았어, 세 대.
나무 뒤, 어, 나이스.
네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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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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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기장,
들어와, 안에 들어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조심하고, 오른쪽 에스이, 에스이, 에스이 조심.
오른쪽, 오른쪽.
안전적 우리야, 안전적 우리야. 가만히 있어, 그냥 여기서. 홀딩해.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언, 언덕, 언덕 끼고 싸우자. boosting해, boosting하고. 우리 바로 앞에 있지? 음.
네, 여기 능선 위에 바로.
우렁 도핑해.
홀딩해, 다리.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나 혼자 왼쪽으로 퍼질게, 혼자. 오른쪽 봐줘.
아야, 그냥 같이 하자.
네, 내가 오는 거 봐줄게. 왼쪽 돌아, 얘.
스모크 친다.
연막.
오케이. 사 대 사인 것 같다. 기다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커버해줘.
오케이, 사삼, 사삼.
오케이.
저기 백오십 도에 하나 있고 백오 도에 하나 있어.
쟤네도 던진다, 쟤네도 던진다. 조심하고.
우, 우, 내가, 내가, 내가 던진 거야, 내가 던진 거야.
오케이.
이거, 이거 내가, 내랑 까망 던지죠.
우렁차한테 바로 뒤에 있어.
너무 앞에서, 너무 앞에서 던지지 말고 우리 앞에서.
어.
백오 도 쪽에 한 팀 하고 백오십 도에 한 팀.
오케이.
나 봤어, 봤어.
투투라고?
아, 또 쏘았대 아까.
투투라고? 알았어.
사운드 두 개 들렸어.
야, 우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일로 온다.
오케이, 투투
홀딩해, 홀딩해 그냥.
우롱차 내가 보고 있어.
라스트 둘, 라스트 둘.
나무에 가만히 있어, 나무에 가만히 있어. 커버해줄게.
내가 왼쪽으로 도는 거 보고 있으니까 오른쪽만 봐.
사 대 이다, 사 대 이다. 사 대 이인데? 자, 두 명.
그래도 혹시, 혹시 모르니까 일단.
아, 조심해, 조심해.
되게.
우롱차 앞에 잘 봐.
엔티님 쪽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보고 있어, 오른쪽.
음.
응.
엔, 엔, 엔티 한 팀에 거기서 그쪽에서 내가 오른쪽 봐줄게.
일단 오른쪽 없고, 오른쪽 소리 안 들리고 왼쪽일 것 같아.
앞에 움직인 것 같은데?
아야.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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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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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있어야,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한 명이야. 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
Last 하나?
아, 잡자, 잡자, 가자,
잡자 잡자 잡자!
아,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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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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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go go! 뭘로 잡을까?
뭐 잡을까?
권총 권총 권총.
아유.
나 권총으로 가야지.
아, 석궁 살려올 걸, 석궁 살려올 걸.
나 석궁 간다, 석궁.
앞에 어딨냐? 바위?
어딨니?
설마 길리니?
조심해.
왜 안 보이니?
있다, 있다, 있다.
바위? 나이스! 내가 잡았지롱!
권총을 잡았어.